자, 제가 어땠냐면요. 홍대에 있는 굿즈샵에 갔어요. 그건 좀 작아, 규모가. 근데 여기, 여기 이렇게 들어오는 입구야. 여기 체인소맨 굿즈들이 좀 많다 해가지고 내가 왔어. 여기 도쿄 리벤저스도 있어. 또 눈 돌아갔어, 여기 한 번. 근데 안 샀어. 근데 여기서 배지를 팔아요. 여, 여러분 캠 배지 아세요? 캠 배지? 캠 배지 아세요? 캠 배지? 캠 배지가 있는데 랜덤이야. 근데 이 캠 배지가 개웃긴 게, 여러분들 체인소맨 주인공들 캠 배지잖아요. 근데 무슨 자동차가 있어. 아니, 자동차 캠 배지가 있는 거야. 이 자동차가 씨 뭔데 주인공이냐고. 내가 그래서 이거, 이거를 하나, 하나만 사려고 하나를 간절하게 뽑았어. 포장지에 가려져 있죠? 어, 코베니 차 같아. 아무튼 간절하게 뽑았어. 난 저 차만 아니고 아키랑, 아키랑 뭐 나 한 명 있으면 된다 해가지고 뽑았어요. 친구가 뽑아줬어. 뽑아줬어. 그래서 나왔어. 여기 나왔어. 길이야, 여기 길. 그냥 길. 길에서 나오자마자, 여기서 굿즈샵에서 나오자마자 깠어. 어, 요시다, 요시다. 깠는데 우리 공안 헌터 있잖아. 어, 선생, 선생. 그게 나온 거야. 근데 난 선생이 관심 없거든. 그래서 내가 여기서 악소리를 질렀어. <laughs> 어, 키시베가 나온 거야. 악소리를 질렀어. 바뀐대. 아, 다시 할 거야. 해가지고 내가 다시 혼자 들어갔어. 이번에는 친구를 여기다가 냅두고 혼자 들어갔어요. 카운터에 여기 서-, 직원이 있어. 여기, 여기에 이제 그 굿즈들이 있잖아요. 근데 내가 여기 다시 들어왔어. 근데 아까 그거 살 때 이제 여기서 계산을 했을 거 아니야. 아, 감사합니다 하고 나왔어. 나와서 내가 까서 악소리를 지르고 <laughs> 다시 들어와가지고 여기서 신중하게 하나를 고른 다음에 여기로 다시 왔어. 근데 여기 다 악소리 지르고 다시 들어올 때 내가 미쳤나봐. 아무도 안 물어봤어. 이 직원은 가만히 있잖아요. 아무도 안 물어보고 여기 아무도 없었거든요. 진짜? 노래도 안 나와. 근데 내가 여기 들어오자마자 들어오자마자 뭐라 했냐면 혼잣말이야. 근데 혼잣말을, 아, 혼잣말 아니야. 이 사람한테 내가 직원한테 뭐라 했냐면, 뭐라 했냐면 들어오자마자 아, 최애가 안 나왔어요. 그래서 다시 살려고요. 라는 말을 한 거야. <laughs> 개티, 개티엠아이. 이 사람은 묻지도 않았어.
<laughs> 아직도 쪽팔려 이거는. 아, 최애가 안 나와서 다시 사러 왔어요. <laughs> 이랬어 진짜 말투가. 아주 여기서 하나를 급하게 짚고 네, 결제해주세요 해가지고 결제를 하고 이제 나왔어. 해 나와가지고 난 바로 깠지. 이 포장지를 두근두근 떨리는 마음으로 찢었어. 근데 캠 배지가 내 최애가 나온 거야. 요시다가. 나는 아까는 악 질렀잖아요. 이번에는 좋아서 악을 질렀어. 또 악! 이러고 집에 갔어. 이틀간 성공을 해가지고. 근데 그 직원 앞에서 혼잣말, 아니 직원한테 그, 근데 직원이 진짜 어서오세요도 안 했거든요? 내가 다시 들어온 걸 봤으니까 어서오세요는 처음에 했어. 근데 내가 다시 뭔가를 사러 온 걸 알았잖아. 방금 나갔던 사람이 다시 들어오니까. 근데 나는 직원이 아무것도 궁금해하지도 않는데 내가 와가지고 아, 저 최애가 안 나와서 지- 다시 하나 살려고요. <laughs> 이렇게 말했어. 이건 좀 쪽팔려. 조금 쪽팔려. 많이 쪽팔려. 그 직원은 근데 내도 안 하고 답변을 그냥 안 했어. 묵음 그 자체야. 답을 안 함. 그냥 듣고 있, 있었어. 근데 내가 너무 티엠아이를 그냥 들어오자마자 날려버리니까 이 사람도 당황했겠지? 근데 그냥 말도 안 쓰, 그냥 내라도 해주시지. 내라도 해주시면은 내가 안 무안하잖아. 애초에 무안한 일을 혼자 만들어버린 거지만 내라도 해주시면 나 안 무안하잖아. 그럴 수도 있겠다. 거기서 말하면 더 무안해질 수 있어. 아니야. 내가 저 최애가 안 나와서 다시 사러 왔어요. 라고 했잖아. <laughs> 이랬는데 만약에 아 그래요? 최애가 안 나왔어요? 어떻게 이번에 나왔었으면 좋겠, 좋겠다. 그러면은 내가 내가 여기 만약에 그랬으면은 직원이 나한테 그랬잖아. 그럼 나는 그니까요. 여기서 골라주세요 했을걸? 여기 좀 하나만 골라주시면 안 돼요? 제가 결정장애라 그러는데 이랬을 거야. 내가 보기엔 애니메이션 얘기할 때는 애니메이션 얘기할 때는 <laughs> 이 성향. 근데 평소 나, 평소 나는 아이예요.